다음 중 컴퓨터의 clock 주파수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clock 주파수가 무엇인지 설명 좀 드릴게요. 자, clock 주파수는요, 프로세서의 속도를 나타내는 겁니다. 프로세서의 속도, 씨피유 있죠, 씨피유. 컴퓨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씨피유죠. 씨피유가 하는 역할이 처리입니다. 만약 일 더하기 이를 계산을 해라 라고 했을 때 삼이란 결과를 만드는 것이 씨피유가 하는 역할이에요. 자, 그런데 그때의 속도를 이제 헤르츠라는 단위로 이제 우리는 구분을 합니다. 씨피유의 속도를. 자, 씨피유가 작동하기 위해서는 일정한 간격으로 전기적 진동, 펄스, 펄스를 공급받아야 된다. 음. 그러니까 심장이, 심장의 박동, 그, 박동 원리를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러니까 심장이 있으면은, 심장이 한번 펌프질을 할 때 그때 피가 돌잖아요. 그죠? 그와 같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clock이라는 이 주파수가 한번 발생을 해야만, 발생을 해야만 그때 씨피유가 한 가지 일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한 가지 일을 하는 거예요. 어, 그 진동, 그 펄스를 clock 주파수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개념 아시겠죠? 자, 일 초에 한 번 작동하는 것을 일 헤르츠라고 얘기합니다. 일 헤르츠. 일 초에 한 번 일을 하는 거예요. 자, 이백 메가헤르츠면 어떻게 될까요? 이백 메가헤르츠. 자, 헤르츠 단위를 아셔야 되는데, 헤르츠가 있고, 그 다음 킬로헤르츠가 있습니다. 킬로헤르츠는 헤르츠에 곱하기 백이죠. 어, 곱하기 천이죠. 자, 그 다음 메가 헤르츠가 있습니다. 그 다음 기가. 어, 그래서 여기 곱하기 천, 또 곱하기 천, 이런 개념이에요. 음, 단위가 키로, 메가, 기가 이렇게, 어, 이제 바뀜에 따라서 천씩 곱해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백 메가헤르츠는 어떻게 될까요? 이백 메가헤르츠 곱하기 천. 자, 곱하기 천이죠. 음, 그래서 메가니까 킬로라면은 이백 킬로헤르츠면은 천을 곱해주면 되지만은 메가라고 했기 때문에 천을 한 번 더 곱해줘야겠죠. 그래서 계산을 하면은 이억 번, 일 초에 이억 번의 사이클, 이억 번의 clock 주파수가 발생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일과 영의 디지털 신호. 어, 컴퓨터는 일과 영밖에 몰라요. 일과 영. 근데 사실 일과 영이라는 숫자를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전류가 흐르느냐, 전류가 흐르지 않느냐라는 것으로 구분을 합니다. 그래서 전류가 on, 일이 되는 거고요. off, 영이 되는 겁니다. 어, clock 수가 높을수록 컴퓨터의 처리 속도가 빠르다는 것을 의미한다. 당연하죠. 음, 이백 메가헤르츠보다는 이 기가, 이백 기가헤르츠가 더 빠르다는 얘기예요. 어, 이 수치가 높다는 얘기는 그만큼 많은 주파수가 발생을 하는 겁니다. clock, clock이 발생한다는 뜻이에요.
자, 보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념을 이해를 하십시오. 컴퓨터는 전류가 흐르는 상태 on, 흐르지 않는 상태 off가 반복되어 작동하는데 이 전류의 흐름을 clock 주파수로 한다. 딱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것은 아니지만은 개념을 잡으시면은 아, 이게 맞구나라고 이해를 하실 겁니다. 이 번 씨피유는 clock 주기가 주기에 따라 명령을 수행하며 clock 주파수가 적을수록 연산 속도가 빠르다. 아니죠. 그 적다라고 하면 안 되고 많다라고 얘기를 해야겠죠. clock 주파수가 많을수록 연산 속도가 빠르다라고 설명을 해야 됩니다. 삼 번 피씨의 clock 속도 단위가, 단위는 보통 기가헤르츠를 사용을 하는데 일 기가헤르츠는 자, 일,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십억이죠. 십억 헤르츠를 의미를 한다. 그러니까 어, 자, 기가가 되려면은 일단 키로, 그 다음 메가, 기가잖아요. 그죠? 각 단위가 바뀔 때 곱하기 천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공이 세 개씩 붙는 거예요. 세 개 붙고, 또 세 개 붙고, 또 세 개 붙는 것이죠. 그래서 일이 붙는 거잖아요. 자, 이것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일 헤르츠는 일 초 동안 한 번의 주기가 반복되는 것을 의미를 한다. 컴퓨터의 메인보드에 공급되는 clock은 씨피유의 속도에 맞추어 적절하게 적용되어야 컴퓨터가 안, 안정적으로 구동이 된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메인보드라는 장치가 있습니다. 컴퓨터를 분해를 하면은 이런 판이 있어요. 이 판에다가 씨피유가 연결이 됩니다. 메모리, 그래픽카드, 뭐 사운드 카드, 하드디스크, 램, 롬, 뭐 각종 장치들이 이 보드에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이런 clock의 개념이 보드하고 씨피유하고 맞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설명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